정말로 착수금을 맡겨놨다니. 게다가 거절하기엔 너무 큰 금액이었어. 그 말을 보고 나도 모르게 손을 내밀긴 했지만 이래서야 정말 의뢰를 수행하는 수밖에 없잖아. 찜찜한걸. 상회의 직원들조차 의뢰인의 얼굴을 보지 못했다니. 대리인을 시켜 의뢰하는 경우는 많았어도 이런 경우는 처음이군. 하지만 다시 봐도 알 수 없는 의뢰군. 원더를 조사하며 의지를 가진 이들을 꺾어달라니. 원더야 최근 나타난 그 건축물이라는 걸 알겠는데 도대체 의지가 뭐지? 게다가 의뢰를 받아들이면 자연스럽게 의지를 알 수 있을 거라는 이 추시는 이해할 수 없는 것들 투성이군. 어찌됐든 우선은 의뢰받은 대로 원더를 조사해보는 수밖에 없나? 응? 저건... 와, 멋진 중화기로군. 자네도 일거리를 찾아온 용병인가? 벨마이어 공국이 아무리 자유로운 곳이라지만 그런 중화기를 들고 다니다가 병사들의 눈에 띄면 여러모로 귀찮아진다고.
용병?
그래, 이건 용병 선배로서의 충고니까 새겨듣는 게 좋을 거야. 그나저나 그건 어디서 구한 무기지? 옵티머스 팩토리? 새로 생긴 무기상인가? 처음 들어보는 곳이네. 게다가 그런 투박한 무기는 제국에서도 사용한다는 말을 들어보지 못했는데.
투박하다니? 이건 지벤 황국의 황도 수비대에서!
이 기운은 아까 봉투를 뜯을 때 내게 스며들었던. 그렇군. 이게 바로 의지의 기운. 오랜만에 병기에 대한 얘기를 할 만한 상대를 만났는데 아쉽군. 의뢰만 아니었다면 할 만한 이야기가 많았을 텐데 말이야. <laughs> 그렇게 너무 원망하는 표정을 짓지는 말게. 나도 이렇게 우연찮게 의뢰 목표를 만날 줄은 몰랐거든.
The seeds attract a new challenger. Round one. Fight!
롤링.
거기.
KO.
임무 실패.
시원한 술 한잔하고 싶군.
First player win. Round 2. Fight!
쏘다! 비키시구나. 조심하라고. 거기까지다. 거기까지다.
지원포.
롤링.
KO.
임무 실패.
아, 이건 의뢰 없던 내용인데.
First player win.
이봐, 기절한 건가? 이런, 물어볼 게 산더미인데. 하지만 적당히 힘 조절을 하며 싸울 수 있는 상대가 아니었어. 그래서 나도 모르게 너무 과격해진 건가. 그나저나 지벤, 황도라니. 죽을 때까지 천계에 대한 이야기는 들을 일이 없을 줄 알았는데. 이건 이자가 가지고 있던 기운이 내게로 스며든 건가? 게다가 내 안에서 느껴지던 기운과 합쳐지고 있어. 이건 도대체...
이봐, 거기 무슨 일이냐?
이런 공국의 병사들이군. 억울하지만 붙잡혔다간 일이 귀찮아질 테니 일단 피해야겠어.
이런, 어디로 간 거지?
젠장, 뒷골목의 구조를 훤히 꿰고 있는 것 같은 움직임이었어. 뭐하는 녀석이지?
아무래도 이곳을 빠져나간 모양이야. 멀리 가지 못했을 테니 이 근처를 계속 찾아보자고.
<laughs> 평소에 순찰도 돌지 않는 게으른 녀석들이 복잡한 이곳에서 길을 찾을 수 있을 리 없지. 여긴 나 같은 용병들에게나 손바닥 같은 곳이라고. 아, 쉬지도 못하고 도망쳤더니 술 생각이 간절하군. 일단 다시 주점으로 돌아가 봐야겠어.